이 한상현 선수가 진짜 압도적인 지지를 받고 있거든요.
저 한상현인데요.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은 제가 어제 이제 업그레이드 카트바디 가장 처음에 카트바디를 찍어드렸잖아요. 그 카트바디를 업그레이드한 버전 타이탄 V one 레어 등급 카트바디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이 카트바디는 이제 이 단계라고 볼 수 있고요. 마지막 단계 기간테스는 또 내일 영상으로 또 보여드릴 겁니다. 이 타이탄 카트바디 성능이 업그레이드가 됐을 텐데요. 한번 이 카트바디가 어느 정도로 진화가 됐는지 일단 기본적인 테스트 대충만 하고 바로 아이템전으로 가볼게요.
가자.
감속부터 볼게요. 이 단계 진화는 그냥 별로 크게 뭐 달라진 게 없는 것 같긴 하네. 타이탄은. 어, 원래 이거 디즈니 머리가 작아지더라. 백이십일, 백이십육, 백이십사, 백이십이, 백이십, 백이십사. 어, 확실히 일반 등급의 카트바디였던 자이언트보다는 감속이 훨씬 더 좋아졌어요. 백이십 초중반이면서 되게 좋아졌다라고 볼 수 있고요. 어, 안정성과 접지력 짧게 보고 바로 아이템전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안정성하고 접지력에서 안 좋아질 수는 없겠지? 어, 만약에 안 좋아지면은 레알 레전드인데 이것도. 음, 가보자. 그리고 카트바디 사운드 자체도 똑같아요. 뒤에 부스터 이펙트도 같고. 어, 근데 잠깐만, 야, 이게 뭔가 조금 불안한데? 아닌가? 그냥 기분 탓인가? 어, 괜찮긴 한데 뭔가 좀 불안한 느낌이야. 오케이.
가자.
아, 기분 탓인가? 자, 안정성 볼게요. 기분 탓이길 바라면서. 아, 근데 이렇게 생긴 애들이 안정성이 안 좋을 수가 없다. 어, 이건 말이 안 된다, 말이 안 돼. 자, 안정성은 완벽합니다. 확실히 아까 전에 만났던 자이언트랑 비교했을 때도 그렇고 어, 이 카트바디도 안정성은 괜찮은데 이제 접지력 볼게요. 근데 아이템 카트바디가 익시드가 안 차서 스피드 카트 이기기 좀 힘들지. 자, 접지력 볼게요.
음, 이렇습니다. 어, 안정성하고 접지력이 자이언트 타이탄, 이 두 개까지는 일단 완벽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카트바디의 성능을 한번 볼 건데요. 어떤 성능이냐? 바나나를 방어하면서 미사일 호랑이 미사일로 변경됩니다. 그리고 황금자석까지 생겼는데 제가 한번 이 카트바디 만나보도록 할게요.
가자.
자, 일단 이 카트바디 아이템전을 좀, 오씨, 야, 왼쪽에 카트바디 왜 이렇게 비슷하게 생겼어 얘 뭐야? 뭔데 이렇게 비슷해? 나보다 바퀴가 더 커. 기분 나빠. 자, 확실히 이제, 아, 맞다. 이거 템 세 개 안 되지, 이제. 아씨, 극혐. 아, 이거 긁어가지고 황금자석 먹어야 딱 재밌는데. 어? 잠깐만. 야, 얘 황금자석 뜨는 거 아니었어? 자, 일단은, 잠깐만요. 호랑이 미사일 쏴주고. 야, 얘 황금자석 뜨는 거 아니었나? 백 퍼센트가 아니라고? 잠깐만. 어? 야, 이 카트바디 오류 아니야, 이거? 잠깐만. 야, 황금자석 뜬다고 되어 있지 않았나? 아, 뭐야! 야! 아, 이게 백 퍼센트 뜨는 게 아닌가 보네. 이게 확률인가 보네. 어? 아, 백 퍼센트가 아니네, 얘가. 와! 아, 백 퍼센트는 최종 진화만. 와, 씨, 야, 너무 짜다, 인간적으로. 자, 이렇게 호랑이 미사일로 공격도 할 수 있고. 아, 일단은 지금 이 단계 같은 경우에는 되게 애매한 게, 아, 황금자석이 확률로 등장을 한다고 하네요. 백 퍼센트가 아니래요. 어, 지금 나도 백 퍼센트인 줄 알았는데, 오, 야, 템 뭐야, 이거. 다 다운. 잘 가고. 다이, 다 다운. 아우, 맞기 바쁘네, 맞기 바빠. 어, 그러면은, 이게 최종 진화형을 가봐야 될 것 같은데, 확실히? 오케이, 황금자석 떴죠, 이번에? 우주선 주고? 야, 이겼다, 우리가. 졌다. 까비. 아니, 이거는 질 수밖에 없었어. 내가 아이템 그 먹느라고 바빴잖아. 자, 뭐야, 저거 귀향은. 자, 달려볼게요. 일단, 어, 자이언트 타이탄은 확실히 그렇게 좋은 성능은 아니에요. 우리가 좋은 성능을 만나보려면 그 아까 옆에 있었던 기간테스 정도는 돼야 할 것 같은데, 일단 제가 빠르게 기간테스 리뷰도 빠르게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어, 나는 솔직히 타이탄 정도 되면은 그래도 좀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와, 전혀 아니네? 일단은 한번 봐야지, 뭐 레전드 등급을. 자, 템 스캔 해주고 안 맞아주고. 야, 근데 이거 템 긁는 거 막은 거 좀 노잼 됐어. 이게 공격을 하면서 가야 되는 카트바디인데 공격을 못하면서 가네? 확실히 이 카트바디가 그리고 그랑프리에선 좋을 것 같아. 어, 뭐 온다. 물 던지려나? 거리 안 되나? 오케이. 아, 타임 어택이네. 그죠? 지금 이 차는 베히모스보다는 살짝 아래고, 그리고 기간테스가 베히모스랑 이제 같은 성능인 것 같아. 야, 이거 올리타도 가능하겠는데? 음, 안 맞아. 와, 근데 템이 진짜 쓰레기같이 뜨긴 했는데도 이기네. 막아줘, 펫. 그렇지, 펫 나이스.
가자.
자, 이렇게 오늘 만나본 카트바디 타이탄 브이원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카트바디는 기간테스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어, 일단 성능치만 보더라도 기간테스가 되게 좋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기간테스도 한번 음, 내일 만나보도록 할게요.
가자.